오십 독과 백 독 그 사이에는 타인의 시선을 아예 신경 안 쓴다는 것 쪽으로 생각을 하다가 백 독이 됐을 때는 타인의 시선을 인정을 하고 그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결정하는 그런 부분들로 조금 변경된 그런 경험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백 독을 성공한 것이 어, 저 사람도 저 책을 백 독이나 했네 라는 부분들로 접근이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조금이라도 좀 긍정적으로 좀 다가갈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약속이나 이런 의미가 전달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거고요. 당신의 인생책이 무엇인가요? 라고 저한테 물으시면 아마 자연스럽게 퓨처셀프라고 말씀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세 살 삼남매의 아버지로서 현재 오전에는 보험영업과 오후에는 대리운전업을 현재 하고 있는 어, 서상혁이라고 합니다. 마흔 살 이전에는 거의 독서와는 좀 떨어진 삶을 좀 살다가 어, 이제 독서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뭐 여러 가지 책들, 너무나 좋은 책들을 많이 이제 추천받기도 하고 읽기도 했었는데, 읽고 난 이후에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서 다시 돌아오는 작심삼일의 인생을 좀 많이 살았는데, 퓨처셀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책을 읽은 결과 아, 이 책은 정말 내가 오랫동안 이런 삶을 살고 싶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이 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백 독 정도 해서 나만의 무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저도 그 퓨처셀프 백 독을 실패할까봐 중간중간에 이제 백 독 영상을 저도 한 번씩 봤는데요. 근데 너무 많이 봐주셔가지고 그 댓글을 저도 이렇게 우연찮게 이렇게 보다가 제 손에 나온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제 저와 똑같은 장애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퓨처셀프를 읽고 있다라는 글을 이제 적어주셨었는데, 제가 이제 이 책을 통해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댓글을 드렸고, 사실 제가 이제 그 영상 발표 자체가 사실 누군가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던 건 아니거든요. 물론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 감사하게 이제 발표를 하게 됐는데, 어, 생각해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조금 긍정적으로 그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던 부분이 어, 그런 댓글로서 좀 나타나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좀 더 감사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고맙고 감사한 느낌이 듭니다. 퓨처셀프로서 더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저도 오히려 그런 댓글들을 이제 적어주시는 걸 보면서 어, 저 스스로도 좀 많이 더 이제 해야겠구나라는 부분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퓨처셀프 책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과거의 의미가 현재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현재의 의미가 과거를 결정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예전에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은 어 제가 이제 장애가 있다 보니까 어, 이 장애는 내가 숨겨야 되는 장애라고 생각을 했고, 누군가를 만나거나 누군가의 관계를 맺는 과정에서 어, 이 사람은 내가 장애가 있으니까 나에게 호감을 보이지 않을 거야, 아니면 나 좀 어려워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어, 살아왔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와 정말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 대중교통을 타더라도 어, 내 장애를 감추는 부분으로 해서 이제 손을 주머니에 넣어놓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철에서 그냥 핸드폰을 보거나 그냥 이렇게 쉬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퓨처셀프를 읽으면서 어, 돌이켜보면 현재 저는 제가 정말로 장애를 감추고 그렇게 살아왔지만 저의 이러한 모습들에 대해서 좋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과 가족들과 지인분들, 그리고 저와 관계된 분들이 제가 만약에 잘못 살았으면 제 장애가 정말 큰 문제였다고 하면 지금 제 주변에 아무도 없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사랑하는 아내와 결혼해서 아이도 있고, 제 저를 좋게 생각해 주시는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제 고객님들이나 그런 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현재 의미에서 돌이켜보면 과거에 그래도 내가 열심히 잘 살았구나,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굳이 장애에 대한 부분을 숨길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버스나 전철 탈 때 이렇게 책을 이렇게 읽다가 이렇게 원래는 예전에는 이제 아예 그냥 안 보거나 했는데 이제 이제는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보더라도 이 오른쪽에 계신 분들이 제 손을 볼까봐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 그때는 어떻게 보면 오십 도까지는 어, 타인에 대한 시선을 별로 안 쓰는 부분까지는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뭐 보든 안 보든 그냥 나는 책을 읽으면서 갈 거다, 내가 해야 될 걸 하는 거니까 라고 생각했다고 하면, 백독을 한 이후에는 어, 최근에 이제 <laughs> 막 경험했던 부분이긴 한데, 이게 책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제 손이 건너편에 계신 여자 어르신이랑 이제 눈이 마주친 거예요, 맞은편에. <laughs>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그 제 손이 이제 자연스럽게 앞에 보이시는데 이렇게 해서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십 도까지는 신경 안 쓰고 봤다고 하면 이제 백 도 하고 나서는 제가 한번 이렇게 같이 눈을 마주치고 나서 아, 얘 그냥 이렇게 별, 아, 그냥 나를 쳐다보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다시 이렇게 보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조금의 변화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십 도과 백 도 그 사이에는 타인의 시선을 아예 신경 안 쓴다는 것 쪽으로 생각을 하다가 백 독이 됐을 때는 타인의 시선을 인정을 하고 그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결정하는 그런 부분들로 조금 변경된 그런 경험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가장 큰 변화는, 어, 사실은 제가 여태까지 성공이라는 부분에 대한 단어는 좀 저랑은 좀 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이천이십사 년에 백독을 하고 나서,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달성한 부분을 빼고 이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내가 정말 이거를 변경하고 목표를 세-, 그 세우더라도 아, 이거 내가 성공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이 사실은 조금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과거의 성공과 이런 부분들이 많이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좀 되게 감사하게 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고 있는 목표들도 달성이 불가능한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물론 이제 쉽게 되는 부분들은 아니겠지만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많이 생각이 좀 전환이 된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퓨처셀프의 그 호리고미 유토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어, 여기에 이제 호리고미 유토가 자신의 성적이 왜 지지부진한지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자신이 사용하는 기술이 미국의 다른 선수들과 별 차이가 없다는 점 때문에 자신의 독특한 기술이 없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어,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고 시합에서 누구도 선보이지 않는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고 또 고객님 포함해서 고객님의 가족들까지도 어, 본인이 가입한 보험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정보를 좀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보험을 가입하신 이후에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들 것까지 가입하신 모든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어, 하나의 그 별도의 자료로 제가 만들어서 한 번씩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 운전자라면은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다섯 가지 자료로 해가지고 이제 뭐 사고 보상이라든가 대처법, 그리고 도움이 되는 정보나 아니면 소비자 상담 주요 사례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어, 사실 관심이 없으면은 접할 수 없는 정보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정보들을 제가 직접 정리를 해서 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제가 저녁에 대리운전 할 때 대리운전 고객님들께 하나씩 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되게 고객님들도 흡족해 하십니다. 이런 거 받으신 분이 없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이 자료들은 어, 새로운 내용들이 있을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 해가지고 만들어서 제공을 할 수, 할 수 있다면 그게 저만 갖고 있는 독특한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이 호리고미 유토의 독특한 다른 선수와 다른 그런 기술처럼 저도 저만의 그런 자료들을 좀 만들어서 고객님들께 좀 배포하는 부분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책들도 많이 보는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부분들의 내용들이 아마 자기계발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데, 닐 게이먼이 얘기했던 그 먼 산이라는 그 개념이 어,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도 어, 우리가 이 여기서 저 먼 산을 이동을 했을 때 그 산을 곧장 갔을 때 그 산의 정상에 도착할 수 있는 부분과 돌아갔을 때 다른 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미래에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그 정상에 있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쭉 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렇게 막 어떤 걸 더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설명보다는 그렇게 내가 가는 길이 지금 가는 길이 맞는 길인지 내가 정말 원하는 길로 가고 있는 건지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그 길로 갔을 때 내 미래의 나를 만나서 갈 수 있구나라는 부분으로 조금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퓨처셀프를 읽고 그 서평에다가 적은 부분에서 세 가지 목표는, 첫 번째는 우선 가족과의 관계가 좀 중요했기 때문에 뭐 아내와 삼남매 뭐 뽀뽀하기라든가 아니면은 그때부터 손해사정사에 대한 부분은 있기 때문에 손해사정사, 세 번째로는 이제 건강한 노후에 대한 부분들을 처음에 목표를 좀 삼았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책을 읽은 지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어, 그때 들었던 생각을 중심으로 이제 목표를 설정을 하게 됐고요. 오십 독을 하고 나서는 어, 퓨처셀프에서 이제 벤저민 하디 박사가 이제 목표를 세우는 과정에서 이제 목표를 수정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세 명의 입양한 자녀가 십 대가 되는 과정에서 이 십 대의 자녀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그런 목표라든가, 그리고 이제 본인이 가족과의 시간을 어떻게 투자할 건지에 대한 좀 부분을 좀 자세하게 조금 여러 가지 설치한 다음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달성하면은 좀 바뀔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딱 설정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내용들을 저도 바탕으로 해서 어, 제가 배웠던 화재보험을 어디서 활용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인천의 남동공단 여러 가지 공장들이 있어서 거기 가서 제가 배운 부분들을 이제 많이 홍보하려는 부분을 목표로 세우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원래 생각했던 손해사정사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표가 제가 이 백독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그 카테고리를 제가 앞에다 적어놓고 제가 그 카테고리만 보고 이 퓨처셀프 내용을 그냥 신박사님처럼 혼자서 이렇게 떠드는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영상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이게 세우게 됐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사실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오십 독 이후에 어, 발표자로 강연자로 선정이 돼서 이제 세 번째 목표를 달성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목표를 좀 수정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화재보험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은 워낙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당시에도 제가 돌아다녔을 때 많은 공장들이 좀 문을 닫기도 하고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 목표를 그러면 정말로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그런 건 상관없이 그냥 내 인생의 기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달성되면은 정말 나한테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가 그 아이들과의 등교, 등원, 동행하기였습니다. 그 과거에는 새벽에 출근했다 늦게 퇴근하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한 번도 그러지 못하고 와이프한테 거의 독박 육아를 하게 됐는데, 어, 이제는 제가 삼남매에 대한 등교나 등원을 제가 항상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보낼 때 안아주고 뽀뽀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과의 관계도 되게 많이 좋아졌고요. 물론 와이프도 좋아하지만 저도 많이 좋아해줘서 <laughs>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동일하게 이제 아직 손해사정사를 합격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부를 이제 꾸준히 해서 진행을 하려고 지금 잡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건강에 대한 부분을 안 세웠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운동에 대한 필요성을 조금 많이 느끼게 된 거는 제가 작년에 그 길을 걷다가 다리를 좀 심하게 접질러서 이제 수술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침대에 누워 있고 하고 이제 다시 이제 걸어 다니기 시작하는데, 나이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을 향해 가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실제로 좀 많이 느끼게 돼서 어, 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다시 들었고, 그러면은 아직 다리가 좀 낫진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운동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병원에서 있을 때 배웠던 방법이 무릎을 꿇고 팔굽혀펴기 하는 부분도 충분히 운동이 된다라고 해서 요즘에는 이제 아침에 <laughs> 자고 일어나거나 혹은 아침에 이제 바빠서 못하면 저녁이라도 <laughs> 무릎 꿇고 이제 팔굽혀펴기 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운동을 좀 꾸준히 하고 있고요. 이제 발이 좀 더 나아지거나 그러면은 나중에는 달리기나 이런 부분들로 해서 운동을 좀 더 계속적으로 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건강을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헌혈을 백 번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퓨처셀프 백 독을 안 했으면 <laughs> 사실 생각을 못했던 부분인데, 퓨처셀프를 백 독을 하다 보니까 헌혈도 뭐 일 년에 열두 번 하는데 뭐 막 짧게는 칠, 팔 년 혹은 길어야 십 년 내에 어, 누적으로 백 번 하지 않을까? 근데 그 백 번이라는 부분이 누군가한테 어, 당신 백 번 했어요 약간 이런 얘기를 듣기 위해서 백 번 한다는 건 아니고, 그냥 제 스스로가 어, 헌혈, 봉사활동에 대한 생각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이런 헌혈을 통해서라도 어, 뭔가 좀 나눔을 좀 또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물론 도서상품권 이런 받는 부분도 있고 저 스스로의 보람도 있다 보니까 약간 일석삼조의 기분으로 <laughs> 생각을 해서 어, 앞으로도 계속 정기적으로 헌혈을 할 예정이고요. 어, 그래서 이것도 돌이켜보면은 이전에는 책에 있는 내용을 따라하거나 그때 들었던 생각들을 그냥 바로 목표로 설정하거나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어, 올해 세웠던 목표들은 제 입장에서 정말 어, 어떤 부분을 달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고 좀 그 진행하다 보니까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계속 그런 목표들을 그 실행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이전과는 좀 다르게 좀 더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퓨처셀프를 읽으면서 이제 형광펜을 좀 준비를 해서 어, 내가 이 글을 읽었을 때 내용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밑줄을 쳐놓고 그 내용들을 다시 반복해서 읽는 방식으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퓨처셀프 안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내용의 횡-, 형광펜이 좀 칠해져 있는데, 이런 내용들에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 내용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있으면은 이제 색칠을 해놓고요. 아, 한 분이 좀 물어보긴 했는데 왜 색깔을 다르게 하셨냐고 하시는데, 한 색깔로 하면 제가 읽기가 좀 힘든 것 같아서 조금 제가 읽는 가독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색깔을 좀 해서 이렇게 색칠을 하는 내용으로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재독할 때는 시간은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한 시간 반은 아침에 전철에서도 그냥 펼쳐놓고 그냥 읽고 버스에서도 읽고 하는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됐고요.
가장 좋았던 부분은 오십 독까지는 그냥 책을 계속 반복적으로 읽는 부분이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서 뭐 예를 들면 어제와 연결되어 있는 내용은 뭘까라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이거 어제 이 내용이랑 나랑 좀 연결된데 하면 접어놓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을 이제 제일 많이 접어놓고, 그때는 당시에 이제 뭐 글을 쓰거나 이런 부분들의 그 내용을 활용을 했고요. 근데 이제 오십 독 이후에 제가 이제 퓨처셀프를 그냥 마냥 읽는 것이 아니라 어, 작가님이 이런 내용을 적었는데 어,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알고 싶다, 혹은 어, 이거를 시각적으로 뭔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다가 이 내용들 하나씩 유튜브에 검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영화 소개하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그 작가님이 얘기하셨던 부분은 이 내용인데 그 내용과 함께 또 다른 내용들도 같이 좀 들어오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처럼, 이런 시각적인 부분들을 영상으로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좀 보다 보니까 나중에 재독을 할 때는 이 책을 읽는 내용에서 그 영상들이 같이 좀 연-, 연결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뒤에 내용이 뭔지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재독이 좀 더 빨라지는 그런 부분들도 좀 경험을 하게 돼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누군가가 조금 이런 내용들을 많이 반복적으로 좀 읽는다고 하시면 어, 저처럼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제가 좀 가장 많이 들었던 생각은, 제가 이 퓨처셀프 말고도 어, 이와 같은 내용의 다른 작가님의 책을 좀 보긴 했는데, 사실 그 책은 약간 이론 중심에 대한 내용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퓨처셀프를 보지 않고 그 책을 봤다고 하면 아마 그 책은 제가 <laughs> 백독은 힘들었을 것 같고요. 사실은 이 퓨처셀프 내용 자체가 뭔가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어떤 사례나 어떤 그런 내용들적인 부분들을 중심으로 이제 서술을 해놓으셨다 보니까 읽기에 너무 좋았던 부분이고, 그런 영상들은 사실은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 제가 백독 서평에서 제가 봤던 영상들을 올려놨는데 그 영상들을 일부라도 좀 보시고 어, 내가 생각했던 부분들과 좀 일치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이 퓨처셀프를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게 재독과도 좀 많이 같이 연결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발표 마지막에 어 이제 오십 독을 마무리하고 백 독을 할 것을 앞에 계신 분들께 약속드리면서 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라면서 이제 끝났는데요. 올해 안에 제가 퓨처셀프 백 독을 완수하겠다는 약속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회라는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후회는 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목표로 설정하기도 했고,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로 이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거기서 말씀을 드려, 드릴 수 있었던 부분인 거고, 그리고 제가 백독을 하는 그 내용 중에서 그 누군가한테 그 내용을 공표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정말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책임감을 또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오히려 저는 후회보다는 더, 그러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많이 적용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어, 데릭 시버스의 이제 그 사람의 목적을 모르면 그 사람이 성공을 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라는 부분인데요. 각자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어, 그거를 공표를 하고 달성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하면, 정말로 간절한 목표라고 하면 저는 공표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게 어, 전 대중적으로가 아니라 뭐 자기 주변 사람이더라도 그 공표를 하면서 그 목표를 달성하는 부분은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다만 어, 근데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본인에게 너무나 큰 부담을 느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어, 자기만의 목표로 삼고 공표하지 않고 하는 것도 좋다 나쁘다라는 개념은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선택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정말 간절히 원하면 그 부분을 공표하고 정말 달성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이게 퓨처셀프에 대한 내용들만 이제 독서 이력이 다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쭉 내리면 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일 날 첫 번째 독서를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쭉 십삼 년부터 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거의 하루에 한 번 혹은 이제 이틀에 한 번 정도로 계속 읽게 됐었고요. 이게 원래 처음에도 좀 매일매일 좀 읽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우선 이천이십삼 년도에 오십 독만 먼저 진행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기뻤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목표를 달성했던 부분이라 너무 좋았던 부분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 퓨처셀프를 백 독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시간을 여기에 많이 투입을 하게 됐고, 그동안 읽지 못했던 책들이나 아니면 읽었을 때 조금 집중하지 못했던 책들이 있어서 이제 이 책들을 좀 읽을 수 있구나라는 <laughs> 좀 감사함도 좀 생기기도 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너무나 많은 분들에게 이제 이거를 공표를 했고 제 영상이 또 올라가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백 독을 성공한 것이 어, 저 사람도 저 책을 백 독이나 했네 라는 부분들로 접근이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조금이라도 좀 긍정적으로 좀 다가갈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약속이나 이런 의미가 전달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찌됐든 아빠로서 이제 부모는 어떻게 보면 길잡이로서 좀 안내를 하는 과정에서 제 아이들은 아마 제 영상을 보진 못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나중에 이 영상을 보게 되거나 아니면은 어떤 상황들이 됐을 때 어, 아빠가 이런 부분을 했구나, 정말로 도전을 했고 성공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부분을 경험을 좀 전달할 수 있겠다라는 조금 그런 부분들도 좀 많이 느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멈칫 멈칫하는 경우도 있었었습니다. 근데 음, 어찌됐든 포기에 대한 생각은 하진 않았고요. 다만 어, 멈칫멈칫 할 때마다 아, 내가 이거 해야지 라는 부분에 대한 것들은 다시 좀 경각심을 좀 많이 갖는 부분이었고요. 어, 약간 포기라는 단어가 좀 오려고 하거나 경각심이 좀 있으면 그때마다 이제 저도 제 영상을 한 몇십 번은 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 영상이 주는 힘이 저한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거를 아무도 모르는데 이걸 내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가질 수도 있는데 그 영상이 있다 보니까 아, 맞아, 나 이거 약속했지, 나 이거 할 수 있다고 얘기했던 사람이지 라고 하면서 그런 단어들이 오히려 가까이 오는 것들을 저에게는 조금 좀 더 멀어지게 하는 그런 긍정적인 도구로서 좀 많이 활용을 해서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많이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포기라는 느낌은.
근데 회피를 안 하시고 영상 보면서 다시 마음 다잡으신 게 너무 대단하거든요.
음, 음.
원래 끈기가 좋으신 편이에요?
아닙니다. 마흔 살 이전까지는 거의 책을 잘 안 읽었고요. 읽어도 만화책만 <laughs> 좀 읽었던 사람이고요. 어, 마흔 살 넘고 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신박사님 영상 보면서 처음 제 돈으로 샀던 게 아마 인생은 실전이다 라는 책이었고요. 그때 책에 보시면은 이 퓨처셀프처럼 적어놓은 거 있는데, 거기에 그 인생은 실전이다 처음 제가 읽었을 때 어떤 거였냐면 밑줄 친 거를 다 수기로 적었습니다. 필기로 적고 그 내용에 제 인생에 대한 내용을 다 개입을 해가지고 다시 또 수기로 다 적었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노트 같은 스프링 노트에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됐었는데, 그러니까 그 책도 사실은 이 퓨처셀프처럼 그때는 처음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 책을 시작으로 이제 책을 좀 집중해서 읽기 시작했고, 그 외에도 이제 친구한테 추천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씽큐베이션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이제 독서와 조금씩 이제 습관화됐던 부분인데, 책을 읽은 다음에 아웃풋을 한 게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는 했는데 실천을 못했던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 퓨처 셀프 읽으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론적으로나 이해하는 부분에서는 내용이 공감이 되는데 그것이 본인에게 다가오느냐 아니면은 본인에게 다가오지 않고 제삼자로서 이해와 공감이 되느냐의 그 기준에 대한 차이가, 제가 퓨처셀프를 백독한 것처럼 그 부분을 본인 걸로 다가왔을 때 그런 실제적으로 큰 변화와 그런 아웃풋 같은 게 진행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퓨처셀프의 변혁적 관계라고 하는데, 그 안에서 내가 이러한 내용을 올렸을 때 나를 비난하거나 아니면 어떤 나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상대적인 다른 의견을 내시는 게 아니라 그거에 같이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아, 내가 이 책을 어, 설사 완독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책에서 같은 부분을 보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씽큐베이션 자체에서는 매니저님이 워낙 열심히 뭐 저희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내용을 요약해 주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소식들 혹은 저희가 책을 읽은 다음에 이제 줌으로 뭐 간단하게 이제 토의 같은 부분들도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새로 처음 하시는 분들께 어, 생소한 부분이지만 조금 색다른 경험이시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여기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게, 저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저는 애들 보는 것 때문에 그 발표는 못하지만 그 책 읽고 이렇게 줌 토의하는 것들도 사실 꼭 본인의 화면에 나오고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세요. 그냥 듣기만 하고 그런 내용들을 그 듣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은 이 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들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그게 이제 그 글자적인 부분에서 이제 보는 부분하고 듣는 거하고도 또 다른 그 부분들도 있고, 그 상황에서 또 그 예기치 않게 본인의 그런 부분을 또 얘기해 주시면서 공감되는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 외에 그 추가적인 부분들도 얻을 수 있는 부분으로 본다고 치면 어, 이 씽큐베이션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완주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완주율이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신청하신다는 얘기는 처음에 완주율이 언젠가 갑자기 확 올라가실지는 건 잘 모르겠지만 그분들은 계속적으로 도전을 하시면서 한 분씩 한 분씩 완주율을 높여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책들이 지금은 또 씽큐베이션 자체가 다 동일한 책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퓨처셀프랑 인간관계론 반도 있고 힘 시리즈 반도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처럼 어, 접근성을 조금 더 완화시켜서 이제 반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어, 제가 읽은 퓨처셀프처럼 이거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퓨처셀프가 제 인생에서 많은 변화에 대한 계기를 또 마련해 주었고, 이 내용 자체가 또 앞으로 제가 살아갈 인생에서 같이 계속 함께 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인생 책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인생책이 무엇인가요? 라고 저한테 물으시면 아마 자연스럽게 퓨처셀프라고 말씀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